의사가 총재의 약혼녀를 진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얀 가운 주머니에서 검사지 한 장이 스르륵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약혼녀가 그걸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어요. 혹시 임신이세요? 그 순간 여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허둥지둥 검사지를 집어 주머니에 쑤셔 넣었어요. 다른 환자 거라고 둘러댔습니다. 그리고는 황급히 병실을 빠져나왔어요. 하지만 총재가 바로 뒤를 따라왔습니다. 여자를 구석으로 확 끌어당겼어요. 임신검사지 당장 내놔. 여자가 버럭 소리쳤습니다. 여기가 어딘데 이래? 병원이야. 당신 약혼녀가 바로 저기 병실에 있다고. 총재는 아랑곳하지 않고 주머니에서 검사지를 꺼냈어요. 눈으로 서명란을 훑었습니다. 란이라는 낯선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그제야 총재의 눈빛에서 날카로움이 사라졌습니다. 한숨 돌리며 몸을 돌렸어요. 그때 여자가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말 임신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총재가 피식 웃으며 대답했어요. 수씨, 나랑 이렇게 오래 함께했으면서 아직도 그렇게 순진한 소리를 해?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위독했어요. 희귀 특효약이 필요했는데 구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총재가 그 약을 구해줬어요. 대신 그녀는 삼 년간 빛도 못 보는 지하 연인이 됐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생일 소원은 딸의 남자친구를 만나보는 거였어요. 아버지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총재를 찾아가 연기를 부탁했어요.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다시는 절대 귀찮게 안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삼 년의 정을 생각해서인지 총재가 응했어요. 남자친구 자격으로 집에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앞에서 확실하게 체면을 세워줬어요. 그런데 문제는 식사 자리에서 터졌습니다. 총재의 약혼녀가 그 자리에 나타난 거예요. 약혼녀는 다짜고짜 여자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아직 정신도 못 차렸는데 또 한 번 찰싹 소리가 났습니다. 총재가 약혼녀를 대때린 거예요. 약혼녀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소리쳤습니다. 창녀 하나 때문에 날 때리는 거야. 아버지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내 딸이랑 도대체 무슨 사이야?